먼저 컴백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 활동은 문수아 씨와 수현 씨가 함께하지 못하게 됐잖아요. 그래서 오 인 체제로 처음 활동을 준비했는데 작업 과정에서 힘들거나 어려운 점이 있었는지 궁금하고, 그리고 두 분의 근황과 복귀 시점에 대해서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어, 물론 궁금하시겠죠?
아, 네.
예, 혹시 말씀드려볼까요?
아, 네, 시윤입니다. 일단 어, 무엇보다 저희 멤버들의 건강이 최우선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생각을 하면은 일곱 명 빌리가 더 오랫동안 함께 할 수 있는 거를 생각을 하면 지금 건강을 관리를 잘 해서 나중에 또 함께 하는 게 제일 최우선의 방법, 최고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또 지금 이런 시기를, 시기가 있기에 저희 멤버들이 더 단단, 뭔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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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단히 좀 더 이 빌리를 지켜야겠다고 생각을 오히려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단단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죠. 네.
그래가지고 저희도 이번 활동도 진짜 전 활동과 비교 없이 또 열심히 정말 더더욱 열심히 준비한 무대니까요. 진짜 많이 기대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또 일곱 명이 함께 완벽하게 이 무대 위에 오를 수 있는 날을 우리 모두가 바라는 것처럼 또 건강이 빨리 회복되기 또한 예, 기도하겠습니다. 혹시 뭐 이 복귀 시점과 뭐 연락은 혹시 주고받는지에 대한 이야기까지 한번 더 붙여주시면 예.
아, 네. 네. 네, 어, 시윤입니다. 어, 수아 언니랑 수현 언니랑 계속 종종 연락을 계속 주고받고 있고요.
네.
이번에도 저희 티저나 뭔가 보면서 너무 잘 나왔다라고 얘기도 많이 해주고 노래 들려줬을 때도 너무 좋다, 화이팅, 더 화이팅 하자 이렇게도 얘기 많이 해주고 해, 어, 계속 연락을 주고받고 있고요. 일단 뭔가 지금 복귀 시점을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일곱 명이서 모두가 건강하게 활동을 할 때까지 이 자리를 열심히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요. 이번 활동도 더욱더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이번에 다섯 명이 컴백을 준비하면서 멤버분들 빈자리가 느껴지지 않으려고 어떤 부분에 중점을 두고 연습했는지 궁금하고요.
음?
이번에 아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오백십 일 만에 음악방송 일 위를 했잖아요. 이번 컴백을 하면서는 활동 목표나 얻고 싶은 수식어 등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질문 감사합니다. 네, 뭐 물론 큰 힘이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됐겠지만 어, 혹시 뭐 빈자리가 느껴지진 않았는지 궁금해요.
네.
네.
네, 네, 하라입니다. 저도 이번 계기를 통해서 멤버 모두에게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었는데요. 사실 수현 언니와 수아 언니가 저희 팀에서 해주고 있던 자리가 너무 컸던지라 저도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어, 이번 컴백을 준비하면서 아, 우리 빌리는 정말 개개인의 역량이 큰 멤버들이 모였구나라는 거를 깨달았어요. 다시 한번. 그래서 어, 저도 걱정했던 거를 멤- 뭔가 멤버들한테 미안할 정도로 멤버들이 너무 잘해줘서 또 이 오 인 버전의 댕도 너무 좋고 나중에 수현 언니와 수아 언니가 함께하게 될 칠 인 버전의 댕도 너무 기대되는 바입니다.
음, 맞습니다. 그 빈자리를 완벽하게 채울 순 없지만 또 우리 남은 멤버들이 또 열심히 또 이 무대를 해주고 있으니까요.
네. 네. 네.
많은 응원 보내줄 것 같습니다.